집회서 9장 여자들. 네 품의 아내를 질투하지 마라. 그에게 너를 해칠 생각을 일깨울까 두렵다. 너 자신을 여자에게 넘겨주어 그가 네 능력 위에 올라서지 못하게 하여라. 창부를 만나지 마라. 그의 덫에 걸릴까 염려된다. 기녀와 계속해서 사귀지 마라. 그의 계략에 넘어갈 수도 있다. 계집을 유심히 바라보지 마라. 그와 함께 벌을 받을까 두렵다. 창녀들에게 네 마음을 주지 마라. 유산을 탕진할까 두렵다. 읍내 거리에서 두리번거리지 말고 그곳에 으슥한 데서 서성거리지 마라. 몸매 예쁜 여자에게서 눈을 돌리고 남의 아내의 아름다움을 유심히 바라보지 마라. 많은 사람들이 여자의 아름다움에 홀려 그에 대한 욕정을 불처럼 태운다. 다른 사람의 아내와 같이 앉지 말고 그와 술자리를 가지지 마라. 네 마음이 그에게 이끌려 피를 흘리며 파멸로 치달을까 두렵다.